이제는 겨울이라 네 시 사십 분, 네 시 반 됐는데도 이렇게 어둡습니다. 어, 만석으로 인해서 택시 타고 도착했습니다. 늦었어, 늦었어. 늦었어, 늦었어. 뛰어야 돼. 버스에서 내려서 카나야역으로 왔습니다. 위치 있죠? 드디어 입장합니다. 이게 차가, 버스가 다 들어가야지 사람 입장을 도와주네요. 산으로 추정되는 곳입니다. 지엠문을 나오면은 이렇게 타코야키 파는 데도 위치가 있어요. 이렇게 뒤에 저게 후지산입니다. 멋있네요. 배가 생각보다 흔들리는 게 센 것 같아. 저게 이제 후지산. 뭐야 이거. 오.
한 시 이십오 분 배를 탔는데 두 시 반이면 도착합니다. 세-, 생각보다 그렇게 오래 걸리는 승선 시간은 아니네요. 맥주 한 잔 먹고 나니까 금방 도착했습니다. 배에서 내려서 온천으로 걸어가고 있습니다. 저쪽에 보이는 항구 옆에 호텔이 제 오늘 숙박지 같습니다. 여기 진짜 아무것도 없는데? 야, 이런 유카타를 무료로 준다고 합니다. 음, 칫솔은 오, 좋아 좋아. 음, 뭐 작지만 아기자기하게 있을 건 다 있습니다. Oh my God! 뭐야 이거? Oh my God! 처음에 이렇게 방이 있어서 이게 끝이라고 생각했었거든요. 그래서 이 정도도 좋지 않을까? 왜냐면은 온천도 할 수 있고 칠, 석식이랑 조식 포함해 칠만 원 정도였는데, 근데 여기서 이렇게 문을 열어보니 이런 공간이 또 나옵니다. view도 이렇게 <laughs> 다다미가 view고, 이거, 이거 다섯 명, 여섯 명 잘 수 있겠는데 침대에 두 명 자고.
어. 오. 야무지게 밥을 먹고 뭔가 아쉬워서 편의점에 가는 길입니다. 편의점에 가는 길에는 막 큰 상가들은 없는데 온천, 뭐 목욕탕 이런 거 가끔 보이고 뭐 다른 건 없습니다. 노천탕도 오늘 두 번이나 했고 아, 뷔페 너무 많이 먹어가지고 오늘은 요거 한잔하고 하루를 마무리하려고 합니다. 이 넓은 방을 두고 어디서 자야 될지를 모르겠어요. 시미즈역에서 후지노미야에 가기 위해 후지역에서 환승을 하려고 내렸습니다. 오 층을 다 올라가고 나면 아마 전망대가 나올 것 같은데 자동문인 것 같습니다. 음, 근데 안 보이네.
왼쪽, 그, 오른쪽인 것 같은데? 어, 뭐야? 생각보다 예쁘네? 호텔에서 나와가지고 금방 한 삼 분? 오 분 걸었는데 그 오뎅거리입니다. 우리 티비에 나왔던? 천장이 상당히 낮아요. <laughs> 그리고 뭐 생각보다 사람이 많이 없네? <laughs>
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。では楽しみにしております。お気をつけて。おやすみなさい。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。
해외에서 취하면 안 되는데 취해가지고 집에 가고 있습니다. 어따. 아직 그 화요일이라서 텅텅 비었습니다.
집에 갑니다.